저는 별로예요.
아, 마음에 상처받을지도.
별로여도 강요할 거야.
<laughs>
벗어날 수 없어. 후후. 나만 바라봐.
뭐야, 들어오자마자 집착하고 있어.
어? 아니야, 에라, 그런 오해하는 상황이 맞아.
어?
나 남자 여자 안 가려.
어?
어?
에?
그래.
실례지만 전 가리니까 그만해 주실래요?
인트로.
아.
아.
수리하게.
아.
여러분들 11월 18일날 청새치의 숲이라는 서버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나만 안 들려?
스크립트 만들고 있는데 너무 귀찮아요.
시작.
시작.
네.
우리
그냥 마이크 끼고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멀어지면 소리 안 들려.
아, 진짜로?
신기하고 재밌고 아주 좋군요.
뭐야? 이용?
이용.
뭐야?
어.
시체는 어디 있었나요?
전기실 안쪽이요.
그러면 죽이고선 신고한 게 아닐까요?
네? 저 원자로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믿죠 그걸?
<laughs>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딱히 중요한 인물 아닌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요?
좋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갑시다.
오케이.
아, 불쌍해. 어씨, 누구야?
뭐야?
누구야?
투표 누구야?
나 아니라고!
암살 시도 누구야?
청새치님인가?
암살 시도하네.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목소리 잘 들린다.
래퍼볼은 어쩔 수 없는 걸.
사실 나임.
에라.
왜?
누구 죽이고 싶어?
나?
사람 앞에 서서 이름을 말하고 몇 월 며칠 몇 분이라고 말해봐.
<laughs> 청새치 H 네, 11월 9일 8시 17분.
왜?
아, 놀래라.
뭐야, 깜짝이야.
뭐야?
맞다, 작은 비거 내 이놈.
무슨 소리야?
왜?
잠깐만.
자, 제가
어디에서 죽었어요?
내가 말을 할게. 엘이랑 전기실에서 엘이랑 나랑 같이 있었거든?
알 것 같아.
테리미가 청새치님 죽였어.
뻔뻔한 저거 생선 다
아니라니까.
아, 모르겠는데.
오케이, 니 사사미가 먹고 싶으니.
말이나 절지 말거라 이 녀석.
<laughs> 말 절어서 걸린 거야?
근데 말 저런 적이 없어. 그냥 디스코드 아 이거 그거 같아.
아니 저 드릴 말씀 있어. 죽을 때 엘님이 청새치 H 그리고 11월 9일 8시 7분 이러더니 죽었어요.
네.
데스노트인가요?
청새치님 미안해요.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제가 에리한테 시켰어요.
그래요?
지나가면서 투표한 거 사실
아,
세치님.
나야 이랬잖아요.
들렸어요?
들려가지고.
아, 그렇죠. 아, 들렸구나.
데스노트 쓰라길래.
네, 덕분에 저희 시청자들 엄청 웃었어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청새치 H입니다.
아, impostor 걸려라.
언제 다 죽여?
누가 청새치 H야?
저요.
안녕하세요, 엘입니다.
아,
키라죠.
매번 볼 때마다 에리가 옆에 있어.
목소리가 성이가 온 것 같구나.
약간 코난 그런 느낌인 거죠?
빰빰 빰. 사실은 코난이
뭘까요?
무슨?
뭐라?
벌써?
나 키가 3.6이야.
또 나야.
또 엘님이야. 이 정도면 그냥 엘님이 죽였다고 봐도 돼요, 진짜.
이 정도면 코난 아닙니까?
사실 내가 코난이었어.
아,
그러면 죽어.
일단 에리는 아닌데.
원자로인데.
수도 있지.
벽 뚫었네.
지금 레티가 열심히 떠드는 목소리가 들리시는 분?
안 들려.
아.
안 들려요.
맞죠 맞죠.
인기 투표죠, 인기 투표.
노트북.
인기 투표면 딴 사람 찍을 걸.
인기 투표.
저기요!
어?
나 이렇게 인기 많을 줄이야.
저 사람 아닌데?
저 사람 아닌데?
에리 아닌데?
코난은 역시 범인인가?
Impostor 딱대.
큰일 났다.
코난이.
골반님 저 왜 죽였어요?
맞지? 그럴 줄 알았어.
이 잔인한 시민들, 비트님보다 당신들이 사람 더 많이 죽였어.
진짜 어떻게 날 죽일 수가 있어? 어떻게?
아니에요.
나는
아니 어떻게 날 죽일 수가 있어? 응? 이거 완전 그거잖아. 그냥 어? 명탐정 코난에서 코난이 아 안녕.
안녕. <laughs> 지나가다가 코난이 하길래.
다시 얘기를 하자면 완전 명탐정 코난에서 코난이 자꾸 범죄 현장에 있다고 코난 죽이는 거잖아.
뭐 누구 뭘 누가 에라? 누구 죽여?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요.
죽인다 그랬어?
아니 코난 얘기하고 있어서 코난. 아니 억울하네.
멈춰있는데 불이 꺼졌다?
그러니까.
어 뭐야.
이상해. 갑자기 걸어가다 멈추더니 불이 꺼져.
아니 저 아니에요.
누구야,
억울해요.
안돼!
안돼!
자, 잠시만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시체 어디 있었어?
데스노트를 썼는데 배송 오류가 떴습니다.
<laughs>
제가 주문한 거는 노란색이었는데요. 파란색이 왔네요.
아, 고객님 그 착오가 있었네요. 아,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여기 방금 6명 모여 있었는데.
아, 그럼
5명 모여 있었는데 여기.
불밤님.
다른 impostor를 불면 안 찍을게요.
이미
그러니까.
왜?
멍청아.
투표가.
오! 오! 노란색이다!
진짜 노란색이 죽었네.
아, 드디어 배송이 잘 됐네. 아, 저 미션을 다 해가지고.
나도.
저 아직 미션 조금 남아서.
아, 그래요?
혹시 이거 되나?
근데 자꾸 어디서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요. 아, 누구지?
자, 여기 11월 9일 8시 41분 청새치 H.
내 몸에서 나.
아,
<laughs> 아, 저 어! <laughs> 어, 아예 지나갈래. 신고 안 할래. 아예 지나갈래. 아.
어떻게?
어.
안돼, 피치.
그 실례지만 당신 말고 모두가 impostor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 저 왕따예요?
아, 왕따는 아닌데.
왕따는 아닌데.
아, 저 열심히 돌아다녔거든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아니, 쿠팡맨 배달이 잘못된 것 같아요.
아, 제가 그 배송 중간에 제가 그거 수정했어요.
아.
제가 수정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편안하게.
네.
누구일 것 같아요?
누구 중에 누구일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데 모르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
세치님이요?
이렇게 고민되면 우리 레티 언니를 찍을까?
그렇게 반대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반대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죽이고서 발견한 거 아님?
그러니까 죽이고서 발견하신 거 아니야?
엘님.
악마야 나가!
자, 11시, 아, 뭐라, 11월 9일 8시 43분 청새치 H!
아, 야, 잠깐만, 들어봐봐요. 내 말 들어봐봐.
예?
저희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합시다.
아니요? 안 될 것 같아요.
아, 가위바위보.
찌!
아이고, 완전.
아! 빙어상, 빙어상, 청새치 H! 청새치 H!
뭐라고요?
청새치 H!
청새치 H.
날 쏘아라.
아, 그러면 공평하게 우리 겹쳐져 있자.
아, 좋아요.
겹쳐서?
여기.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야?
아, 마지막에 피했는데 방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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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예? 뿅. <laughs> 오. 제가 죄송해요. <laughs> 쫓아다니지 말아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18일날 청새치에서 마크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아, 생각해볼게요.
생각해본다고요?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설마 안 하면 죽이나요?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여에 따라 다릅니다.
할게요. 그러면 혹시 데스노트 쓸 수 있나요?
한번 시도나 한번 해보죠.
11월 9일 9시 3분 작은 빙어.
근데 왜 탔어?
마?
거기요, 저기요, 진한 바나나 우유 씨. 왜 자꾸 동선이 겹치는 거죠? 혹시 스토커? 어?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색친입니다.
네?
왜요?
어디에요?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저 택배기사도 배달 갑니다.
네.
그 데스노트 쓰고 싶은데. 데스노트 쓰고 싶댔지? 내가 죽고 싶댔어? 언니!
치야.
데스노트.
비치야, 그래, 좋았어, 비치야. 잘했어.
내가 데스노트 쓰고 싶댔지? 죽고 싶댔냐고.
완벽해.
야, 3회 죽여.
엘님.
빈치야.
네.
데스노트를 쓴 사람은 천국에도 지옥에도 갈 수 없다는 사실 이제 아셨나요?
<laughs>